여러분, 함께 할 때 능력이 나타납니다. 변하지 않을 것 같은데 함께 하니까 닮아가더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. 남과 북이 단절된 것 어서 속히 종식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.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갖는 것이죠. 내가 먼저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거예요. 내가 빚진 자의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에요. 마음이 안 들 수 있어요. 나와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마음이 다를수록 함께 하셔야 합니다. 마음이 다를수록 함께 할 때 통일은 우리에게 이루어집니다. 우리의 방식이 아니에요. 사람의 생각이 아닙니다. 우리의 경험이 아니에요. 복음으로 통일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꾸는 것 같은 은혜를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. 시편 126편이 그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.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, 갈라졌던 우리가 하나 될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다라고 하는 거예요. 꿈꿀 수 없는 것을, 꿈속에서나 바라볼 수 있었던 것을 우리의 현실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. 통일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꿈속에서도 나오지 않을 것 같은 이야기라고 말합니다. 그러나 주님 반드시 통일을 이루실 것입니다. 그때 꿈꾸는 자와 같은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질 줄 믿습니다. 우리의 입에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의 혀에 찬양이 넘쳐나 하나님께서 이 큰 일을 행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.